안녕하세요. 저는 3살 서율이 엄마 릴리입니다. 오늘은 엄마와 아이가 슉슉슉 함께 할 수 있는 운동놀이를 해볼 텐데요. 짠! 오늘 운동놀이에 필요한 소도구입니다. 소도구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쉽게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스마일 악력볼이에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이가 볼펜과 색연필을 집을 수 있는 이 손가락 힘을 기르기 위한 최적화된 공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고, 그 다음에는 멀티밴드인데 중간중간에 이렇게 홈이 있어요. 그래서 아이가 쉽게 손을 넣어서 쭉! 엄마와 함께 줄다리기를 하면서 스트레칭을 할 수 있는 멀티밴드가 있고요. 짜잔! 도깨비볼이 있습니다. 이 도깨비볼 같은 경우에는 아이와 엄마가 주고 받고 주고 받으면서 팔의 힘도 기르고 집중력도 기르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중간중간에 엄마와 아이가 마사지를 할 수 있는 도깨비볼이 있습니다. 오늘 이 세 가지 가지고 아이와 함께 운동놀이를 진행해 볼 텐데요. 운동놀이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아이의 집중력은 어른들보다도 집중력이 한계가 있는 거 아시죠? 되게 짧은 거. 엄마들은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. 아이와 무언가를 한다라는 마음을 먹으면 마음처럼 좀 쉽게 진행이 되지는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운동을 한다기보다도 놀이를 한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놀이를 통해서 이 소도구 가지고 운동이 된다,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럼 이 세 가지 가지고 저와 서율이는 어떤 운동놀이를 할지 한번 보러 가시죠. 짜잔! 한번 해보세요. 하나, 오, 잘한다! 쳤다 폈다 쳤다 폈다 쳤다 폈다 쳤다 폈다. 우와! 꽉 잡고. 나, 뒤로. 쭉. 자, 엄마처럼 팔 쭉, 팔 쭉, 팔 쭉. 엄마처럼 이렇게 할 수 있어?
네.
뒤로. 슉, 슉, 슉. 시작. 쭉, 쭉, 쭉. 시작. 쭉, 쭉, 쭉. 쭉 당겨봐, 서율이가. 쭉.
야.
재밌어. 우유는 꼭 우유가 하는 거예요.
자, 저는 이렇게 서유리와 함께 즐거운 운동놀이를 진행해 봤는데요. 이 세 가지 도구만으로도 이렇게 아이와 함께 엄마가 즐거운 운동을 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습니까? 운동놀이를 하니까 제가 느낀 점이 있어요. 첫 번째로는 아이가 너무 행복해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그 행복한 아이를 보니까 엄마도 행복해져요. 그리고 마지막으로 아이와 엄마의 애착관계 형성이 정말 잘 되는 것 같다는 저의 개인적인 생각도 있습니다. 아이도 행복하고 엄마도 행복해질 수 있는 시간, 또 좋은 기회가 된다면 또 색다른 운동놀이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저는 이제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